그럼 대표님은 사실 모든 차에 다 자신이 있으시지만 그 중에서도 가장 자신 있는 차종 어떤 게 있을까요?
저는 이렇게 얘기한 데는 거짓말이에요.
아, 그래요?
네.
오늘부터 캠박스.
오늘 자동차 정비업소에 갈 거예요. 여기가 우리 캠박스 실장님이 정비 맡기시는 곳인데 인천에 젊은 사장님이 운영하는 굉장히 정비 맛집 그런 곳이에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은 캠박스의 큰 힘이 되며 멤버십 가입은 사랑입니다. 먼저 소개부터 한번 해주세요.
아, 안녕하세요. 저는 인스타모터스 조인수 대표라고 합니다.
대표님, 여기가 정비의 맛집이라면서요? 제가 실장님과 무수한 사람들한테 소문을 듣고 왔어요.
아, 예, 부끄럽습니다. 뭐 맛집까지는 아니고요. 그냥 손님들이 좋아할 만한 정도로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직접 제 차를 가지고 왔습니다. 제 차 정비 잘 부탁드려요.
아, 알겠습니다. 일단 포르쉐네요, 차종이.
네, 15년식이고요.
아, 근데 15년식.
네, 박스터입니다.
아, 근데 일반 보통적으로 카센터에서는 포르쉐라든지 페라리, 람보르기니 차종을 좀 보기는 쉽지 않아요.
아, 그쵸. 네.
근데 제가 이번에 캠박스 실장님이 부탁을 하셔가지고 한번 이 차를 한번 봐볼게요.
아, 감사합니다.
네.
그러면 처음 정비를 이제 받을 때 어디서부터 시작을 하는 거죠?
일단은 보통 이제는 카센터에 차가 입고가 되는 게 차에 이제는 엔진의 트러블이라든지 그 다음에 뭐 미션의 트러블, 아니면은 이제 우리가 오너가 운전을 할 때 잡소리 이런 걸로 보통 이제 입고가 되고, 아니면 이제는 기본적인 점검, 엔진오일 교환이라든지 그런 걸로 오시거든요.
그쵸, 그쵸.
이제 매장에 가면은 이제 고객님들 가 계세요라고 하잖아요.
그니까요.
안전 때문에.
그니까.
근데 이건 업체마다 조금씩 성향은 틀린데 저는 고객님이 옆에서 같이 봐주기를 바래요.
오, 진짜요? 그거 되게 좋다.
그래야 고객님이 내 차가 지금 상태가 어떻구나라는 거를 직접 눈으로 확인해야 이게 안전하다 아니면 이거 당장 수리를 해야 된다, 이거를 같이 이야기를 나눌 수가 있거든요.
전 보고 싶어요. 아, 좋아요.
저는 보는 게 좋아요, 오히려.
저도 보는 게 좋은데 항상 오지 말라 그러니까.
네, 근데 거기서 보시면 돼요.
오.
지금 앞쪽에는 보통 이제 핸들을 좌우로 옮겨주는 rack and pinion 기어라는 게 있는데, 여기가 이제는 보통 일반 차들은 이제 모터식으로 돼 있고, 그 다음에 이제 파워 펌프식으로 되어 있어요.
네.
그러면 이제 파워 펌프식 같은 경우 여기서 오일이 많이 새기도 하는데 그걸 보는 거예요.
아.
깨끗하세요. 새는 거 전혀 없이. 포르쉐 차량 같은 경우는 엔진이 뒤에 있어요. 보통 일반 차량들은 웬만하면 다 앞에 있거든요. 뒤에 있는데 뒤쪽에서는 이제는 주로 많이 보는 게 이제는 오일이 새는지 그렇게 보고 있어요.
네.
15년, 이제 10년 다 돼가네요.
네. 네.
10년 다 돼간 거 치고는 굉장히 깨끗하세요, 차가.
아, 진짜요?
네.
다행이다.
지금 브레이크 패드 같은 경우는 대략 한 30% 정도? 30% 정도 남았고요. 그리고 앞쪽 같은 경우는 한 50% 정도 남았어요. 그리고 보면은 이제 디스크가 이렇게 많이 주름이 가 있고 하잖아요.
네.
약간 수입차들, 그 다음에 고성능 차들의 특징이에요.
네.
그러니까 제동이 좋은 거는 브레이크 패드도 빨리 닳고, 그 다음에 디스크도 빨리 안으로 파고 들어가는 성질이 있거든요.
아.
그거는 이제 연질이기 때문에 그래요.
네네.
그리고 차는 전반적으로 제가 이제 실장님이 봐달라 가지고 해서 보기는 했는데 전혀 볼 게 없어요.
그럼 대표님은 사실 모든 차에 다 자신이 있으시지만 그 중에서도 가장 자신 있는 차종 어떤 게 있을까요?
저는 일단 RV 차종, RV 차종에서도 특히 카니발 정비 부분, 그 다음에 전장 부분, 리무진 시트라든지, 그 다음에 이제는 뭐 에어댐, 그 다음에 브레이크, 튜닝, 서스펜션 이런 부분들까지도 합법적으로 된 한에서는 다 작업을 가능합니다.
아. 그러면 이제 다음으로는 저희 캠박스 차량도 한번 이어서 점검을 해주시겠어요?
네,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은 저는 이 차량을 제가 관리했던 차량은 아니라서 컨디션이 어떤지는 몰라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엔진오일부터 한번 봐볼게요.
아, 네.
많이들 이제 엔진오일 교환 시기가 되면은 이렇게 정비사들이 보는데 오일이 많이 까맣네요. 엔진오일 가셔야 돼요. 이렇게 얘기하는 데는 거짓말이에요.
아, 그래요?
네, 디젤 엔진오일은 무조건 다 까매요.
아.
이게 가솔린이랑 디젤의 차이는 아니고 연료가 폭발하는 과정에서 어떻게 폭발이 되느냐에 따라서 까매지고 까매지지 않고 그래요.
그럼 뭘 보고 엔진 오일을 갈아야 된다, 안 갈아야 된다를 알 수 있어요?
한번 봐볼게요. 저 같은 경우는 에어클리너를 보거든요.
네.
에어클리너의 오염 정도를 보고 알 수 있어요.
네.
이 정도 에어클리너의 오염 정도면은 대략 한 7,000km에서 8,000km 정도 운행했어요.
네.
그래서 에어클리너가 좀 깨끗하다 그러면은 교체를 안 해도 되는 거죠. 근데 무조건 엔진오일이 까마다 해서 교체를 해야 되는 건 아니에요. 엔진오일 교체할 때는 엔진오일, 에어클리너, 오일 필터 세 가지가 교체가 되는데 에어클리너의 오염 정도를 보고 대략적으로 알 수가 있는 거예요.
아. 우와, 이게 엔진이에요?
엔진 이제는 윗부분인데
신기해요. 저 처음 봤어요.
채원 씨 이거 보시면은 지금 어때 보이세요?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이 봤을 때
딱히 뭐가 새거나 하는 것 같지 않아서 뭔가 이렇게 여기서 물이 막 새야 되지 않나?
뭘 보고 아세요?
뭐가 새려면?
일단은 우리가 보통적으로 엔진룸을 봤을 때 뭐 기름이 새거나 물이 새거나 할 때 반짝반짝 반짝반짝 거려요.
네.
근데 이렇게 보시면은 먼지가 이렇게 쌓여 있잖아요.
아, 묻어 있으니까.
이거는 아무것도 안 새고 있다는 거예요.
좋은 거네.
오히려 이게 더 좋은 거예요.
아. 아.
이렇게 빛으로 비치면은 새거나 하는 부분이 있으면은 반짝반짝 거려요.
네. 안 반짝거리네요.
네.
안 샌다.
안 새고 있는 거예요.
저 오늘 너무 차에 대해서 많이 알고 가는 것 같아요.
이렇게 간단하게 육안 점검 할 수 있어요. 이렇게.
근데 피디님이 뒤쪽에 노면 소음이 조금 있다고 하셨거든요?
소음이요?
네.
어떤 소음일까요? 한번 볼게요, 제가. 아, 여기 보니까 브레이크 패드가 다 닳았어요. 이쪽에 보시면은 얘가 브레이크 디스크고요.
네.
아마 많이들 아실 거예요.
네. 네.
이 안에 보이는 게 브레이크 패드인데 이 면은 쇠고요.
네.
이 안에 보이는 면이 있죠.
네.
이게 지금 마모가 되는 면이에요.
아, 네네.
보시면은 거의 마모가 다 돼가고 있어요.
아.
그래서 아마 소리가 날 수도 있거든요.
아, 갈아야 되겠네요, 그러면.
네, 교체해야 돼요. 간단하니까 교체 한번 진행해 볼까요?
네.
이게 브레이크 패드를 교체할 수 있게 모드가 있어요.
네.
그래서 스캐너로 제가 지금 하고 왔는데 브레이크 패드 모드 교체로 스캐너로 해 놓은 상태에서 교체를 진행해야 돼요.
아. 대략 브레이크 패드는 어느 정도 텀으로 갈아줘야 돼요?
브레이크 패드 같은 경우는 운전자의 습관에 따라서 다르는데, 뭐 제동을 이게 급하게 하시는 분들은 아무래도 좀 많이 빨리 소모가 되는 거고, 고속주행을 많이 하시는 분들은 10만 킬로가 넘어도 거의 새 것처럼 있어요. 다만 아무리 패드에 잔량이 남아있다 하더라도 5년 정도 되면은 안전상 교체를 해주시는 게 좋아요.
아. 부품값하고 그러면 합계가 얼마 정도 돼요?
보통 차주마다 조금씩은 틀리는데 팰리세이드 지금 리어 브레이크 패드 순정 부품 같은 경우는 35,000원이세요. 그리고 공임비가 4만 원이 들어가니까 합이 75,000원이 되는 거죠.
오.
저 역시도 부품에서 마진이 남는 게 아니고 공임에서 마진이 남는 직업이기 때문에 뭐 고객님들이 원하시는 뭐 브랜드나 패드가 있으면 사가지고 오셔도 상관없으세요.
그쵸.
타이어가 좀 이상하네요, 살짝.
네. 왜요?
아니, 여기 한번 봐보세요, 천씨. 이쪽 면하고 이쪽 면 한번 봐보세요.
네. 많이 달라요.
지금 여기는 조금 날이 섰어요.
네.
보면은 여기는 둥글둥글하죠. 보면은 영상으로 봐도
네, 네, 네. 왜 그런 거예요?
지금 이게 마모가 이쪽 안쪽으로 먹고 있는 거예요. 혹시 소음 난다고 한 게, 제가 이거 브레이크 패드 교체할 때는 소음이 날 정도로 마모가 많이 되진 않았어요. 근데 한 10% 정도 잔량이 남아 있어 가지고 교체를 한 건데, 혹시 소음이 약간 두두두두두두두 이런 소리 내지 웅웅웅웅웅웅웅 이런 소리 아니었었어요?
네, 그렇게 난다고 했어요. 네, 맞아요.
그러면은 이렇게 타이어를 봤을 때에 면이 조금씩 다르고 하면은 소음이 올라와요. 2219.
이거 알아요. 이거 제조년.
네, 이거 알죠? 맞아요.
그쵸?
뒷자리가 제조 연도고 앞자리 두 개는 제조주예요. 그래서 얘는 19년도 22번째 주, 한 달을 4개로, 한 달을 4주로 나눈다고 치면은 대략 한 7월달, 6월달에 생산된 타이어라고 보시면 되시고, 이 정도 되셨으면 그래도 안전을 위해서 교체해 주시는 게 좋아요.
아. 아. 6월 이런 느낌이네. 아.
한번 타이어 한번 빼볼게요.
네.
타이어마다 이게 없는 것도 있고 있는 것도 있어요. 있는 타이어는 꼭 이렇게 작업의 방향대로 해줘야 돼요.
채원씨 보시면은 이게 밸런스 납이에요. 그리고 여기 바깥쪽도 붙어 있고요.
네.
여기 안쪽도 붙어 있어요.
네네.
근데 이거 한번 보이세요 혹시? 으짜!
네.
이거요.
네네.
지금 이 타이어는 제가 처음 교체를 한 거지만은 이 납은 지금 현재 순정 상태에서 붙어 있는 납이에요.
네네.
그러면은 제가 지금 붙이지도 않은 상태에서 이 납이 있다는 얘기는 전에 어떤 가게에서 타이어를 교체할 때 0점을 안 맞췄어요.
아, 진짜?
네, 이 납까지 다 제거를 하고 완전하게 납이 떨어져 있는 상태에서 밸런스를 봐야 되는데 이게 생각보다 떼기가 어렵거든요.
아, 아,
귀찮아요, 솔직히. 왜냐하면 그냥 일반 밖에서 붙이는 납은 떨어져요, 이렇게.
아,
근데 얘는 안 떨어지거든요. 그리고 어느 정도는 우리가 얘를 이렇게 밀어서 떼기 때문에 우리 고객님들도 안에 좀 기스나는 거는 좀 양해해 주셔야 돼요.
아, 네.
원래 떼줘야 되는 게 맞아요.
음. 아, 진짜 정비소도 믿을 수 있는 곳을 가야겠어요.
이렇게 보면은 지금 양면 테이프가 잘 안 떨어지거든요. 이게 이 작업 자체가 귀찮아하는 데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음.
타이어를 교체하고 나면은 밸런스를 봐야 되거든요. 밸런스를 보는 이유는 아세요?
몰라요.
밸런스를 안 보게 되면은 주행할 때 핸들이 보들보들보들보들 떨어요.
아, 진짜?
네, 핸들이 떠는 원인에는 크게 세 가지가 있어요. 브레이크 밟았을 때 떠는 거, 그 다음에 주행 중에 떠는 거, 그 다음에 가속을 했을 때 떠는 거. 마다 원인이 다 달라요.
음, 음.
그렇기 때문에 보통 우리 소비자들이 카센터에 가서 차가 떨어요 그러면은 보통 이제 물어볼 거예요. 브레이크 밟을 때 떠냐, 아니면은 뭐 주행 중에 떠냐, 가속할 때 떠냐. 그럼 브레이크 밟을 때는 당연히 브레이크 쪽에 문제가 있는 거고, 그 다음에 주행 중에 떤다 그러면은 지면과 가장 먼저 닿는 타이어 쪽을 먼저 점검을 해야 되는 게 맞는 거고, 지금 보시면은 안쪽에 19에 24 이걸 맞춰주면 돼요.
아. 19, 24? 아.
자, 이쪽을 잡혔어요. 이제 안쪽을 또 잡아야 돼요.
어, 신기하다. 우와.
지금 오케이 오케이 사인 떨어졌잖아요.
네, 우와.
그러면은 밸런스를 맞은 건데 그래도 한 번 더 혹시 모르니 뭐 한두 번 확인한다고 해서 전기세가 많이 들어가진 않거든요.
어, 아.
근데 기계라는 것도 오류가 있을 수는 있으니까 한두 번 정도는 더 돌려서 확인하는 게 좋아요.
그쵸, 그쵸. 음,
오케이, 그럼 좋은 거예요.
어.
자, 오늘 인스타모터스에서 정말 좋은 정보 많이 얻었어요. 저는 진짜 차를 잘 모르는 사람인데 오늘 차에 대해서 조금은 알게 된 것 같아요.
뭐 오늘 이렇게 캠박스에서 오셔가지고 점검도 받고 했지만은 뭐 일단은 저도 되게 감사드리고요. 제가 뭐 드리고 싶은 말이 조금 있는데 조금 짧게 해도 될까요?
네네네.
전국에 계시는 많은 정비사분들이 계시지만은 우리가 욕심내지 않고 조금 조금씩 정직하게 일을 한다면은 아마 이 정비 쪽은 밝지 않을까 싶습니다. 뭐 뉴스를 보시면서 다른 정비사분들이 안 좋은 상황으로 몰고 가지만은 정직하게 가게를 운영하시는 분들이 매우 많다는 거를 우리 구독자님도 알아주시고 오늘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전 지금까지 캠박스의 채원.
인스타모터스 저희입니다.
오늘부터 캠박스.